치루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여러 가지 치루에 의해서 발생하는 증상 때문이겠죠. 안녕하세요. 수지항외과 원장 김정구입니다. 항문질환을 통칭하는 단어인 치질 중에 치루는 일상생활에 큰 불편과 고통을 가져다주는 질환입니다. 치루란 항문 주위에 발생한 농양이 항문 주위 바깥쪽으로 터지거나 염증이 시작된 항문샘의 통로를 만들어서 연결된 구멍으로 분비물이 나오는 상태를 말합니다. 치루가 생기는 이유는 항문샘의 염증을 시작으로 직장 주위, 항문 주위에 염증을 일으켜 만들어진 농양이 바깥쪽으로 터져버리기 때문인데요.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 결핵균에 의한 장결핵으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 외상에 의해 상처가 생겨 발생하는 이 차성 치루, 또 암으로 인해 발생하는 치루도 있습니다. 치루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여러 가지 치루에 의해서 발생하는 증상 때문이겠죠. 가장 전형적인 증상은 항문 통증을 시작으로 항문 주위가 붓고 농양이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깥쪽으로 이어지는 구멍, 즉 외공이 없이도 항문 안쪽 염증이 만성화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고름이나 분비물이 없이 간헐적인 항문 통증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공으로 고름이나 분비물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다면 속옷에 묻고 심한 악취를 풍길 수 있는데요. 주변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는 악취로 인해 대인기피증이나 불안증까지도 생길 수 있습니다. 환부 통증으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는 만큼 조속한 치료가 필요한 치루는 상태, 증상에 따라 수술법을 찾고 재발 예방을 위한 치료를 반드시 시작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